2024년은 TVN과 SBS가 각각 상반기와 하반기에 선보인 작품들로 뜨거운 열기를 불러일으키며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은 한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상반기 TVN의 드라마 눈물의 여왕과 선재없고 티어는 기존의 장르를 새롭게 해석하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작품들은 깊이 있는 캐릭터와 감성적인 스토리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시청률과 화제성 모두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반면 하반기에는 SBS의 굿파트너가 방영을 시작하며 또 하나의 성공적인 드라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법정 드라마의 진부한 틀을 깨고 주인공들 간의 감정 교류와 인간적인 성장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여 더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선재없고 튀어는 변우석과 김혜윤의 특별한 연기 케미로 시청자들을 단번에 매료시켰습니다. 두 배우는 드라마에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모습을 진심 어린 연기로 표현해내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호흡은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선 구원의 서사를 전하며 팬들 사이에서 솔선아리라는 새로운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류선재와 임솔이라는 캐릭터의 애틋함은 첫사랑 아이콘으로 자리잡은 변우석을 최고 배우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특히 변우석은 주연으로서 완벽한 변신을 이뤄내며 인물의 복잡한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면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그는 류선재라는 캐릭터를 단순한 인물로 그려내지 않고 극적인 변화와 진솔함을 더하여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한편 굿파트너에서 차은경 역을 맡은 장나라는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의 차가운 외면과 자신의 가족 문제로 인해 내면에 일어나는 변화들을 탁월하게 연기해내며 주목받았습니다. 그녀는 방영 내내 한유리 역을 맡은 남지현과의 화학작용을 통해 워맨스의 매력을 발산하였고, 이 드라마는 그녀의 탄탄한 연기력과 케미 덕분에 흥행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차은경이 직면한 갈등과 성장 과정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장나라는 이 배역을 통해 다시 한번 흥행 보증 수표라는 명성을 굳건히 하였습니다. 장나라는 드라마의 성공과 함께 SBS 연기대상에서도 주목받으며 그녀의 존재감은 더욱 빛났습니다. 김수현 역시 눈물의 여왕을 통해 3년 만에 드라마로 복귀하면서 놀라운 연기 내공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극 중에서 귀여운 매력과 깊이 있는 감정을 넘나들며 백현우 역을 자연스럽게 소화해냈고, 함께 호흡을 맞춘 김지원과의 로맨스는 한층 더 깊은 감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는 로맨틱 코미디뿐만 아니라 액션 장면까지 다채로운 연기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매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수현의 연기력 덕분에 눈물의 여왕은 매주 화제의 중심에 있었고, 그의 변신에 대한 호평이 쏟아졌습니다.
눈물의 여왕의 김수현과 김지원, 그리고 굿파트너의 장나라, 선재없고 튀어의 변우석과 김혜윤 등 주요 배우들은 각자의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캐릭터를 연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작품 속 인물의 생명력을 불어넣어 시청자들로 하여금 캐릭터에 대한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그들의 연기력뿐만 아니라 작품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힘이기도 했습니다. 2024년 상반기 드라마계의 뜨거운 화제작 선재없고 튀어는 다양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중심에는 변우석이 있었습니다. 변우석은 주연으로서 류선재 역을 맡아 그의 매력적인 캐릭터를 완벽하게 표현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첫사랑 아이콘으로 떠오른 변우석은 드라마 속에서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순수하고 따뜻한 면모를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류선재라는 인물은 사랑과 고통, 아픔을 동시에 겪는 캐릭터로 복잡한 감정의 변화를 섬세하게 소화해야 했습니다. 변우석은 이를 탁월하게 그려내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자연스러운 연기는 단순히 스크린 속 캐릭터에 그치지 않고 마치 실제로 존재하는 인물처럼 느껴지게 만들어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했습니다. 또한 변우석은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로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극중에서 가수로서 무대에서는 장면에서 보여준 그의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는 마치 실제 무대를 보는 듯한 생동감을 주었고, 이는 시청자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장면들은 그가 단순한 연기자가 아니라 다재다능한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선재알이라는 단어가 생길 만큼 변우석은 글로벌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연기는 단순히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그가 가진 첫사랑 아이콘 이미지는 전 세계 팬들에게 특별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로 인해 변우석은 드라마를 통해 배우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하며 톱스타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장나라는 2024년 하반기 드라마계에서 또 하나의 인생 캐릭터를 만들어냈습니다. SBS의 화제작 굿파트너에서 이혼 전문 변호사 차은경 역을 맡아 깊이 있는 연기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차은경은 일과 가정을 모두 겪어내야 하는 복잡한 상황 속에서 고민하고 성장하는 캐릭터로 장나라는 차은경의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진정성 있는 연기로 시청자들의 공감을 끌어냈습니다. 특히 극중 신입 변호사 한유리 역을 맡은 남지현과 함께한 워맨스는 드라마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으며 극의 재미를 한층 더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차은경과 한유리가 보여준 워맨스는 티격태격하면서도 서로를 성장시키고 의지하는 모습으로 그려졌고, 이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장나라는 변호사라는 차가운 직업적 이미지를 넘어 엄마로서의 내면적인 성장 과정도 진정성 있게 그려냈습니다. 이혼이라는 힘든 과정을 통해 딸과 더욱 가까워지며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이해해가는 과정은 많은 시청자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었습니다. 장나라는 이 과정을 통해 차은경을 단순한 직업인으로서가 아닌 한 아이의 엄마로서 보여주며 더욱 깊이 있는 연기를 펼쳤습니다. 이러한 연기로 인해 장나라는 다시 한번 호감형 배우로 자리매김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연말 SBS 연기대상에서 그녀가 수상할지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으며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역시 그녀의 연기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2024년 드라마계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눈물의 여왕에서 김수현은 백현우 역을 맡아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로맨틱 코미디와 액션, 그리고 감정 연기가 조화를 이루는 드라마로 김수현은 그 중심에서 모든 장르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한층 넓혔습니다. 특히 김수현과 김지원이 그려내는 로맨스는 매회마다 시청자들에게 설렘과 기대감을 안겼습니다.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는 마치 서로를 위해 태어난 듯한 자연스러움으로 이들의 관계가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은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습니다. 김수현은 백현우라는 캐릭터를 통해 사랑에 빠지는 감정부터 갈등과 위기를 극복하는 강한 모습을 모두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김수현은 이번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 내공을 바탕으로 완성도 높은 캐릭터를 창조해냈습니다. 그의 연기는 단순히 대사 전달을 넘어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극중 인물의 심리적 변화를 자연스럽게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그의 연기력은 평론가들로부터 이견 없는 평가를 받으며 드라마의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눈물의 여왕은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를 넘어 다양한 감정의 흐름과 인간관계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수현은 이 작품을 통해 자신의 연기력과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앞으로의 경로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기다려지는 이유는 그가 보여줄 또 다른 다양한 모습들이 있기 때문입니다.